우리는 가족, 친구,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살아갑니다. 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. 이 사람들이 나를 성장시키고 나 또한 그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서로 기대며 살아가는 것. 그것이 바로 인연입니다. 두 묶음의 갈대단이 있다고 하자. 서로 기대어 있을 때는 서 있을 수 있지만 한쪽을 치우면 다른 쪽도 쓰러진다. 상응부 경전. 하나 안에 일체가 있고 일체 안에 하나 있으며 하나가 곧 일체요. 일체가 곧 하나라. 화엄 일승 법계도 의상대사. 지금 여기 내 가까이에 있는 소중한 인연부터 잘 챙깁시다.